안녕하세요. 건강한 무료채굴 사랑 한빠입니다. 오늘 알아볼 주제는 어, 파이 네트워크 상에서 작동할 또 다른 토큰 서비스를 소개드리고자 하는데요. 이름은 파이 브릿지라고 하는 곳이에요. 얼마 전에 이렇게 비에스씨 뉴스에 뭐 하나 나왔더라고요. 파이 브릿지에서 파이 B를 staking하고 더블유 파이를 획득하는 방법 해서 이게 뭘까? 또 생각을 좀 해보고 많이 좀 찾아봤는데요. 먼저 그 블록체인 암호화폐 상에서 브릿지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저희가 예를 들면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기반의 mainnet에 있는 토큰과 그것을 이더리움 기반의 mainnet 토큰하고 서로 상호작용을 할 수 없죠. 저희가 거래소로 보낼 때 반드시 mainnet을 선택해서 보내는 것처럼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서로 다른 메인 네트워크끼리의 화폐 사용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이제 wrapping 토큰이라고 하는데요. 바이낸스 아카데미에 있는 자료예요. wrapping된 토큰이란 무엇인가요? 네, 서로 다른 mainnet은 다른 기능을 제공하고 그들은 서로 소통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wrapping된 토큰을 사용하면 서로 다른 mainnet 간에 브릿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wrapping된 토큰이란 무엇입니까? wrapping된 토큰은 다른 암호화폐의 토큰화된 버전이라고 한대요. 어, 예를 들면 비트코인 mainnet이 이더리움에서 사용할 수 없죠. 이더리움에 이제 비티씨라는 게 없잖아요. 근데 이더리움 mainnet에서 토큰으로 더블유비티씨라는 토큰을 만든 거죠. 그리고 이 이더리움 mainnet 안에서 기존 비티씨와 똑같은 가치를 가질 수 있도록 만든 거예요. 이더리움 mainnet 상에서 서로 교환하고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토큰화 시켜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어, wrapped 비트코인 이렇게 나오고요. 보시면 여기 mainnet이 이더리움 기반으로 되어 있죠. 네, wrapping된 토큰은 어떻게 작동하나요? 더블유비티씨는 비트코인 가치의 일 대일 이더리움 기반 토큰으로 이더리움 mainnet에서 비티씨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하지만 이 wrapping된 토큰에는 일반적으로 관리인이 필요하대요. 그러니까 어떤 법인 사업체에다가 내 비티씨, 비트코인 하나를 주고 이거 이더리움에서 사용할 수 있는 동등한 토큰으로 교체해 주세요 라고 하면 그 법인에서는 더블유비티씨를 하나를 저한테 이더리움 mainnet 기반으로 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관리인이 중간에 들어간다. 자, 전송된 비티씨 양에 따라서 이더리움 더블유비티씨를 발행한다. 법인 관리인이. 또 반대로 이제 이더리움 mainnet 상에 있는 더블유비티씨를 원래 비티씨로 바꾸고자 할 때도 법인 관리인을 통해서 unwrapper를 통해서 다시 비티씨로 변경할 수 있어요. 이렇게 서로 다른 mainnet 간에 화폐를 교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wrapping과 unwrapping이다 라고 하고, 그것은 법인 관리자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라는 점이에요. 이런 것들은 좀 장점이 있다고 해요. 거래 시간과 수수료요. 비트코인은 몇 가지 좋은 장점을 갖고 있지만 처리 속도가 빠르지 않고 수수료 비용이 많이 들 수 있지만, 이것을 이제 wrapping된 버전을 사용함으로써 좀 더 저렴한 수수료와 빠른 처리 속도를 가질 수 있겠죠. 네, 비트코인으로 따지면 원래는 이 비트코인 네트워크 상에서는 다른 이더리움이나 스마트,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처럼 어떤 응용 어플리케이션을 많이 가지지 못하기 때문에 타 네트워크에서 사용을 할 때는 어, 보시다시피 예, 이렇게 wrapped 비트코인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요것은 이더리움에서 사용하는 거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기반으로 사용하는 비트코인. 이처럼 브릿지를 통해서 어, 해당 코인을 다른 mainnet의 토큰으로 똑같이 만듦으로써 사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어, 좀 얘기가 길어졌네요. 그래서 파이 브릿지는 파이 네트워크와 다른 네트워크, 뭐 바이낸스 체인 네트워크, 이더리움 네트워크와 상호 교환을 할 수 있도록 만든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서비스는 뭐 아무나 만들 수 있는데요. 그런 아무나 만들 수 있는 서비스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굳이 이 파이 브릿지만을 통해서 교환을 할 수 있어는 아니에요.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있구나 라는 정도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조금 쉽게 설명된 내용이 나오는데요. 파이 네트워크 mainnet에 있는 네이티브 파이, 저희가 이제 무료 채굴로 채굴하는 파이를 여기 이제 아까 법인 관리자라고 할 수 있겠죠. 현재는 파이 브릿지라고 불리는 서비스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기반의 이 wrapping된 파이를 받고 서로 이제 교환을 하게 해주겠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얘네가 지금 뭐 말하고자 하는 내용은 파이 브릿지 staking이 이제 시작된다, 이런 내용이고요. 일월 육일에 시작했다라는 내용이고, 잘 보면 사이트에 좀 접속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파이브릿지 공식 홈페이지고요. 어, 살짝 허접하네요. 내용을 좀 볼게요. 파이브릿지. 우리는 함께 파이의 세계를 만듭니다. 파이브릿지는 탈중앙거래소와 중앙거래소와 함께 다중 체인 하이브리드 올인원 금융 어플리케이션 플랫폼이다 라고 소개를 좀 하고 있고요. 활성 사용자 삼만 구천 명, 오늘 새로운 사용자 팔백 명. 그래서 브릿지, 뭐 staking도 해주고 대출도 해줄 거고 전자상거래 그리고 장외 거래 가능하게 해줄 거고 뭐 이런 내용이고요. 어, 특이사항은 없네요. 파이브릿지는 파이 네트워크의 상호 운용성을 향상시키고 pioneer가 다른 블록체인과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개발됐다. 네, 아까 나온 사진이네요. 파이 네트워크, 원래 우리가 채굴하는 파이를 여기서 맡아주고 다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 이제 wrapping된 파이도 맡아줘서 서로 교환을 할 수 있게 해주겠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네, 뭐 감사 뭐 이런 것들은 다 어디에나 있는 기능이고, 네, 이 로드맵인데요. 음, 커뮤니티 구축, 출시, 브릿지, 뭐 farming, staking, 올해 일 분기에는 폴리곤과 코스모스 네트워크도 같이 연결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고, 별 특이사항은 없었습니다. 언론 및 미디어 뭐 이렇게 있네요. 음, 그래도 홈페이지는 제법 구색을 갖춘 것 같다라는 느낌이고요. 한번 해볼까요? 어, 여기 보면 근데 두 가지가 있어요. 파이브릿지에서 지금 취급하는 토큰이 어, 하나가 파이비라고 하는 토큰명이에요. 파이비라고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현재 구십육 원 정도 되네요. 이렇게 시세를 보면은 올해 일월 이일 날 출시가 돼서 뭐 약 삼십팔 원에 출발해서 현재는 백 원 정도 하고 쭉 오르고 있고요. 이것은 파이 브릿지 상에서 뭐 얘네들이 서비스하는 어, 거버넌스 토큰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파이비가 있고, 그리고 네, 여기 이게 나오죠. 어, Wrapped 파이, 이게 바로 뭐냐면 파이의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서 포장된 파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채굴하는 찐파이, 찐파이 가치를 이제 오천구십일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네요. 이것도 보시면 뭐 오천 원에 출발했다가 쭉 이만 얼마대도 있었고 현재는 오천 원.
그리고 요것은 거래소들이 나몰라 상장을 한 파이 토큰 이고 후오비 팔십 퍼센트 거래량, 여기는 십이만 육천구백 원. 그래도 완전 많이 떨어지진 않았네요. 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나몰라 상장 거래소들 심심해서 한번 봤고요. 그래서 파이 브릿지가 서비스하고 있는 것은 이 더블유파이라는 것과 기억해 두세요. 더블유파이 그리고 여기 파이비라는 토큰이고, 어, 파이비 토큰은 여기 파이 브릿지에서 더블유파이와 서로 교환할 수 있게 해주는 어떤 거버넌스 토큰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어, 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파이 브릿지라는 것을 며칠 전에 알게 되었고, 이렇게 같이 공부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제가 설명드리다가 혹여 잘못된 내용이 있을 수도 있어요. 때문에, 어, 제가 계속 모니터링하고 잘못된 내용을 지적해 주시거나 한다면 상단의 고정 댓글로 수정해서 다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홈페이지에 접속을 했는데요. swap 버튼이 바로 보이죠. 비엔비와 파이비, 바이낸스 체인 네트워크 기반의 파이비라는 아까 그 토큰이죠. 요것을 이제 교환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 항목에 보면 여기 swap이 있고, 어, 유동성 풀에 맡기는 것이 있고, 이 유동성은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뭐 비엔비를 파이비 토큰으로 바꿔서 여기 유동성 풀에다 집어넣어 주는 거죠. 그러니까 탈중앙 거래소 개념으로 이 풀에다가 내가 파이비를 구매해서 여기다 넣어주면 저는 이제 이자 수익을 받는 것이고요. 그것들로 인해서 사람들이 메타마스크나 탈중앙 거래소를 통해서 swap을 할 수 있다. 보면 여기 팜에 들어가 볼게요. 뭐 나오네요. 여기 음, 파이비라고 하는 것과 바이낸스 체인 유에스디 그리고 파이비. 우선 지갑 연결을 좀 해볼까요? 커넥트 월렛을 눌러서 메타마스크, 아, 파이브릿지 네트워크를 추가하는 것. 승인. 네, 현재 저는 코어체인 testnet으로 돼 있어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으로 네트워크 전환. 어, 그러면 이렇게 활성화가 됐고요. 한 번 더 누르니까 파이비에 액세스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할까요? 이것은 staking 맡기기 위해서 거래 수수료를 내라는 것 같은데요. 내볼게요. Transaction submit가 됐고 뭐가 완료됐죠? 자, 그럼 저도 파이비를 staking을 맡겨보려고 해요. 삼백팔십 퍼센트의 연이자, 그리고 이 티브이엘이라는 것은 지금 삼만 달러로 돼 있는데요. 요게, 어, 예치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현재 풀에 예치되어 있는 파이비 토큰의 가치가 요 정도가 예치가 되어 있다. 아까 파이비 토큰이 약 백 원이었죠. 백 원짜리가 이만한 삼만 달러니까 약 삼천만 원. 백. 아, 백 원짜리 파이비 토큰이 삼십만 개가 현재 예치되어 있다. 누군가 저처럼 이제 맡긴 거겠죠? 그러면 한번 맡겨볼게요. staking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 지금 보면 저는 지갑에 가진 게 하나도 없죠. 하기 때문에 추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파이비는 없지만 비엔비를 조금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바꿔볼게요. 뭐 누르다 보면 아, 여기 있네요. Swap. Swap을 영 점 영영영구가 있네요. 그러면 영 점 영영영이 정도만 하면 한 개의 이제 파이비 토큰으로 변환을 할 수가 있네요. Swap을 눌러볼게요.
수수료. 아, 수수료가 부족해서 실패네요. 죄송합니다. 수수료가 약 오백 원 정도 드네요. 근데 저는 그게 없어서 실패했어요. 뭐 어쨌든 토큰을 예치시키면 연이자 삼백팔십 퍼센트고 수익은 파이, 저희 어, 진짜 파이죠. 더블유 파이 그리고 수수료 이렇게 나중에 이 harvest를 통해서 뭐 수익을 다시 받을 수 있는 거겠죠. 빠르게 백서를 한번 좀 볼게요. 뭐 여기는 아까 설명된 내용이고, 탈중앙 중앙거래소를 통한 multichain 금융 애플리케이션, 모든 제품은 파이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개발될 것입니다. 파이 브릿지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서 wrapped 파이를 발행해서 파이 보유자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서 다른 디지털 자산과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한다 하고, 폴리곤, 코스모스 등 다른 네트워크도 더 추가할 것이다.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작동 방식도 아까 보신 것, 이 저희가 채굴한 파이 네트워크를 여기 제삼자 금융기관에 맡겨서 wrapped 파이도 맡겨서 요것을 서로 상호 교환할 수 있게 해주는 것. 나머지는 크게 볼만한 내용이 없어요. 어, 발행량 잠깐 볼게요. 발행량이 백서에는 나와 있지 않고 아까 트위터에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찾았네요. 공급량, 최대 총 공급량은 이억 오천만 개고 파이비 총 공급량은 일억 구천이백만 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 일억 칠천육백만 개. 파이비 판매도 하네요. presale 같은 건가? 뭐 결국 저희가 바이낸스 아까 비유에스디를 통해서 이 얘를 swap한다는 것 자체가 이걸 구매한다는 거랑 똑같은 개념이겠네요. 뭐 이런 것들을 쭉 보면서 느끼는 건 파이의 커뮤니티 힘이 엄청나고 유저 수가 많기 때문에 이런 프로젝트들이 계속 생겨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 오, 뭐 파이 브릿지가 나왔다, 이거 사야지, 뭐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서비스들이 당연히 많이 나올 거고, 사실 우리는 이런 브릿지가 없어도 파이가 어, 중앙거래소에 상장을 한다고 해봅시다. 현재 네트워크가 틀린 비트코인도 있고 뭐 이더리움도 있어요. 근데 비트코인을 팔고 우리는 우리 원화로 이더리움을 살 수 있잖아요. 이런 개념으로 중앙거래소에 상장된다면 뭐 파이 네트워크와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틀리다 하더라도 저희는 충분히 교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파이 브릿지에 파이비 토큰을 구매하여 staking을 맡기고 우리 자본이 들어가는 일을 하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굳이 위험을 감수할 필요는 없죠. 그리고 우리는 파이 브릿지 말고도 원래 파이 mainnet이 나오면 우리가 다른 네트워크가 상호 교환을 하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우리는 이미 유명한 파이 이누가 있죠. 이 파이 이누가 사실 거의 첫 번째였던 것 같아요. 어, 여기 보시면 파이 네트워크를 상징하고 파이 네트워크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간의 연결고리를 목표로 한다. 파이 이누 생태계 자체는 그래도 제법 많이 커져 있기 때문에 저라면 파이 브릿지보다 파이 이누? 뭐 근데 다 상관없어요. 왜냐면 우리는 투자할 게 아니니까, 우리는 우리가 채굴한 무료 채굴을 원화로만 변경할 수 있으면 되니까 그냥 요런 게 있구나 라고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좀 욕심이 있으신 분은 파이 이누나 아까 그런 파이 브릿지의 미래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어, 내가 이거 좀 사서 토큰으로 좀 갖고 있어야겠어 한다면, 파이가 잘 성장했고 그 서비스도 잘 성장했다면 같이 가치를 누릴 수 있겠지만 굉장히 위험한 일이죠. 왜냐면 파이 커뮤니티를 이용할 다른 서비스들이 우후죽순 생겨날 것이니까요. 어, 오늘 이 파이브릿지를 설명하면서 좀 쓸데없는 내용도 좀 많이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래도 약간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도 함께 공부하는 입장으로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